영동지역 심장부에 위치해 안보지킴이로 활약했던 육군 팔 군단. 그동안의 노하우를 빠짐없이 삼 군단에 전달하며 통합군단으로서 더 큰 전투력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태백산맥을 넘어 하나가 돼 실시한 군단 통합 최초 장사거리 포탄사격 훈련을 이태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강원도 인제군, 장병들이 숙련된 동작으로 탄을 장전하고 장사거리용 장약을 넣자 사격 명령이 떨어집니다.
발사 통제하겠음! 삼, 둘, 준비, 쏴!
사십여 초를 날아간 포탄이 표적을 명중시키고 흙먼지가 피어오릅니다. 육군 삼 포병여단이 지난 십팔 일부터 이틀 동안 삼팔 군단 통합 이후 최초로 결전태세 확립을 위한 적 화력 도발 격멸 케이 나인 자주포 장사거리 포탄 사격 훈련을 했습니다.
군단 통합 이후 최초로 실시한 장사거리 포탄 사격을 통해 적이 어디에 위치하든 즉각 사격하여 경멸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케이 나인 운용을 책임지는 포반장으로서 항시 적을 제압할 수 있는 화력 대비 태세를 구축하겠습니다.
이번 훈련은 강원도 인제와 고성, 양양에서 진행됐으며 삼 포병여단 두 개 포병대대 케이 나인 자주포 열두 문과 백이 기갑여단 한 개 포병대대 케이 오십오 에이 원 자주포 여덟 문이 참가해 탐지 감지자산 연계 아래 총 백사십여 발의 통합 사격을 시행했습니다.
우리 화룡대대는 케이씨티씨 훈련 참가, 수차례 포탄 사격 등을 통해 모든 결전태세를 완비하였습니다. 이번 군단 통합 이후 태백산맥을 넘어 최장, 최초 장사거리 포탄 사격에 대한 자부심을 토대로 적이 도발한다면 화룡대대가 선봉에 서서 강력한 화력으로 적을 경멸하겠습니다.
부대는 앞으로도 유사시 부대 간 화력 지원을 할 수 있는 결전태세를 확립해 장병들의 케이 나인 자주포 운용 능력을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이태검입니다.